모둠 활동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어, 서로 돕는 일이에요. 선생님 생각에. 혼자서 할 일도 많지만 또 함께해서 도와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선생님은 어, 돕기예요. 서로 돕기. 보통 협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서, 서로 도우려면 어려운 점이 뭘까? 어, 필요한 게 뭘까? 그 서로 살펴야 해요. 나만 달랑 끝을 내는 게 아니라 서로 살피는 거죠. 어, 물론 내, 일단 내가 잘해야 됩니다. 내 것을 잘해줘야 다른 사람이 나의, 나로 인해서 어, 신경 쓸 일을 좀 줄여주는 그런 일이 되니까. 그런데 어, 일단 내가 잘해야겠지만 처음 하기도 하고 어, 자꾸 잊어버리기도 하고 시, 실수하기도 하고 잘못을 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걸 서로 도와줘야 돼요. 북돋아주고 도와줘야 돼요. 그걸 할 때 저건 내 할 일이 아니야 하고 팔짱 끼고 있으면 돕는 일은 아니죠. 원래 돕는다는 건 어, 내 할 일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내어서 함께 하는 것이에요. 맞습니까?
네.
네. 요즘 세상엔 좀 부족한 것이라 생각되는데 그게 정말 필요합니다. 자기 할 일도 잘 해야겠지만 남을 도와주면서 남이 잘 못하는 걸 보살펴주는 것이 소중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